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좋은 중고차 저렴하게 할인 판매해 드리는 판매 전문 채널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도 부모, 동생, 형, 누나가 탄다는 마음으로 좋은 차량 골라서 판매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 이상한 차 아니에요? 가다가 차 쓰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는 절대 이상한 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고객분께서 이 차를 사고 싶어 하셔도 차가 이상하면 저희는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이거 침수차 아니에요? 여쭤보시는 분도 계십니다. 저희는 침수차를 취급하지 않습니다. 혹여나 저희가 판매를 하게 되더라도 침수라는 것들을 미리 고지를 하고 판매를 하면 전혀 문제되는 것이 없고요. 수리할 거가 있으면 수리할 거가 있다라고 눈에 보이는 거는 보이는 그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단 이제 성능지상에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점검을 하는 거기 때문에 100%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그래서 만약에 그 오차 범위 내에서 구매자가 어떠한 피해를 봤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보증을 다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제가 보증을 해드리는 게 아니고 이 상품용 차들은 다 보험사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메리츠 화재, 동부화재, KB 손해보험 이런 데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보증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구매를 하면서 보증보험을 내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증보험으로 그 보증을 받는 거기 때문에 아주 좋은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걱정 말고 좋은 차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대박, 아주 끝내주는 차 13대예요. 800만원대 13대인데 끝까지 보시고 좋은 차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너무 타고 싶은 차가 여러 대가 있습니다. 자, 순서대로 보이시나요? 제네시스, 금색 요거 처음 봤습니다. 네, 제네시스가 있고요. 두 번째는 렉서스 역시 금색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벤츠 이클, 그 다음에 또 제네시스 수출형 4600cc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K3인데 4만 킬로짜리 K3고요. 자, 아반떼 MD인데 6만 킬로짜리고요. 자, 그 다음에 X5 800만원대, 그 다음에 프리랜더 2 800만원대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CRV 혼다 차량이고요. 소렌토 R인데 가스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 스포티지 R 차량입니다. 예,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옵션 좋은 차량이고요. 자, 코란도 투리스모 800만원대 4륜구동 차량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푸조 2008 차량 이렇게 순서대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사실 이 차 처음 보고 지금 와, 이거 내가 타고 싶다, 이게 딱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수출형 3800cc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병원 원장님께서 타시던 차량이라고 하고요. 미국에서 직접, 시카고에서 직접 이제 가져온 차량이라고 합니다. 자, 12년식인데, 13년 최초 등록했고요. 12만 킬로대 주행한 3800cc 가솔린 차량이에요. 끝내주죠? <laughs> 와, 예. 누유누수 불량 없고요. 완전 무사고 특 A급 차량입니다. 실내도 아주, 이게 지금 광택 내기 전 모습이에요. 아직 광택 작업 전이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깨끗해요. 자, 뒷모습이고요. 자, 실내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어요. 자, 끝내주죠. 예, 핸들도 아주 깨끗하고요. 아주 관리하면서 탔던 차량으로 추정이 됩니다. 예, 병원 원장님께서 타시던 차량, 아주 끝내주는 차량입니다. 840만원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840만원입니다. 자, 두 번째 보실 차량은 렉서스 LS 460 모델입니다. 역시 골드 색상이고요. 이것도 신차가가 1억이 넘는 아주 고가의 차량이죠. 한 1억 2천 정도 되나요? 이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08년식 12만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판매 금액은 860만 원입니다. 자, 보시면은 요 앞쪽에 교환이 두 개 있어요. 단순 교환 두 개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은 무사고예요. 자, 불량 누수 누유 없고요. 자, 성능 보증 15만 9천원 나오고 있고요. 자, 골드 색상 저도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자, LS460 아주 정숙하고 아주 끝내주는, 예, 승차감 좋은 차량이에요. 자, 프리미엄 브랜드죠. 자, V8 기통 엔진이고요. 자, 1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옵션도 아주 빼곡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 통풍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라든지, 예, 옵션 아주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1억 2천 정도 할 거예요, 최소. 예, 아주 끝내주는 차량 렉서스 LS460 모델 판매 금액은 860만 원입니다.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상한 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검수하러 가서 차가 이상하면은 절대 이거를 판매를 안 합니다. 예, 걱정 마시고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벤츠 E클래스 E300 모델이고요. 9년식 10년형 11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830만원. 흰색에 830 굉장히 저렴한데 요건 아쉽게도 아쉽게도 단순 수리가 좀 있어요. 예, 이쪽에 운전석 쪽에 여기 교환하고 판금이 있는 걸 봐서 이쪽에 경미하게 뭐 이렇게 접촉사고가 살짝 있었던 걸로 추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타시는데 무방할 것 같고요. 흰색이고요. 자, E300 모델이고요. 자, 엔진 오일 및 미션 오일 교체를 했고요. 경정비 완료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흰색에 지금 11만 킬로인데 굉장히 깨끗해요. 네, 핸들 요 커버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11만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자, 미쉐린 타이어, 썬루프, 네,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삼각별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830만 원입니다. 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네시스 요거는 4600cc예요. 수출형 엔진이고요. 9년형인데 10년 최초 등록했고요. 16만 킬로대 주행한 4600cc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뭐 330, 380도 좋은데 460이 웬 말이냐. 예, 아주 끝내주겠죠. 정말 이름값 하는 명차입니다. 명차 V8기통 엔진이고요. 자, 실내 보시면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원래 우드가 쭉 들어가 있는데 요건 우드가 빠져 있어요. 우드 그레인이 없어요. 젊으신 분들은 아마 요런 컨셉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조수석 시트까지 아주 다 깨끗합니다. 버튼 시동 있고요. 메모리 기능 있고요. 예. 자, 수출형 모델이라서 이렇게 좀 버전이 조금 국산하고 좀 다릅니다. 자, 460 제네시스 850만원입니다. 자, 기아 K3 1.6 프레스티지예요. 등급 좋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13년식인데 4만 킬로에 820이면은 전국 최저가입니다. 근데 요것도 아쉽게도 싸면 싼 이유가 있어요. 요것도 약간의 여기 보시면은 이 조수석 쪽에 앞쪽하고 교환이 있어요. 예, 앞쪽, 옆쪽 이렇게 교환이 있고 밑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요 조수석 쪽에 여기 약간의 이제 조금 좀 경미하게 접촉사고가 있지 않았을까. 보험 이력 보니까 한 700여만 원 정도 잡혀 있더라고요. 예, 큰 문제는 아니고 이렇게 보시는 그대로 XXX 여기가 이제 교환 정도 이렇게 좀 수리가 들어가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키로수가 좋고 옵션이 좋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강추는 아니고요. 한번 도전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4만 킬로에 또 흰색이에요. 인기 있는 흰색의 자, 프레스티지거든요. 그러면 아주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아주 깨끗해요. 실내도 다 깨끗해요. 45,000 킬로 주행했고요. 이렇게 버튼 시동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깨끗하고 엔진도 다 깨끗합니다. 예. 내비게이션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고 버튼 시동 있고요. 열선 핸들 있고요. 예. 자, 4만 킬로대 주행한 프레스티지 K3 차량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역시 아반떼 MD 차량이에요. 요것도 12년에 13각자고요. 자, 주행거리는 67,000km대 주행했어요. 요것도 금액이 굉장히 쌉니다. 820이면은 요 키로수에. 근데 요것도 이제 단순 교환 정도는 있어요. 이쪽에 교환, 단순 교환. 이거는 사실 이렇게 있어도 무사고로 분류가 돼요. 예, 사고 이력은 없음이에요. 예, 교환, 단순 교환에 요거 판금 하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무사고로, 예, 이렇게 보셔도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교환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뭐 누유 불량 없고요. 자, 키로수가 6만 킬로에 모던이면은 등급도 좋습니다. 예, 이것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차량입니다. 6만 킬로대 주행한 아반떼, 거기에 인기 있는 또 흰색이죠. 예, 흰색에 1.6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스마트 키까지 되죠. 적용이 되어 있고, 썬루프 있고요. 자, 열선 핸들, 하이패스, 그 다음에 순정 버튼 시동, 뒷자리 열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6만 킬로대 아반떼 MD 모던 차량 820만 원입니다. 자, 이제 SUV 버전으로 좀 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MW X5 30D xDrive 4륜구동 08년식 19만 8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판매 금액은 850만 원입니다. 자, X5를 850만 원에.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능 보증보험료가 37만 원이에요. 예, 37만 원을 내고 한 달 2,000km 동안에 차에 문제가 되면은 보증보험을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해드리는 게 아니고 이 성능장에서, 성능장은 보험사에 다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중고차 구매하는 게 아주 쉬워요. 성능지 보면 여기서 보증도 해주고 여기 기본적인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 이게 누유가 checking이 되어 있다, 뭐 이런 것들, 사고 유무, 교환 유무, 여기 쭈루룩 나갔어요. 예, 쭈루룩 교환이 있는 거예요. 교환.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판매해 드리는 거고요. 그래도 X5 800만 원대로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깨끗합니다. 그죠? 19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전자식 기어 변속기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전방 감지 뒷자리 트렁크 큼직하죠. 자, 썬루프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850만 원입니다. 850만 원입니다. 자, 랜드로버 프리랜더 2 2.2 TD4 HSE 차량 08년식 13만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판매 금액 830만 원입니다. 색깔은 청색 이런 색상입니다. 진청색 이런 색상입니다. 저는 이 차가 굉장히 이렇게 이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뭐 800만 원대면은 뭐 산타페 DM 금액도 안 되죠. 산타페 뭐 그 CM 그 후속 모델 정도로 밖에 금액대가 형성이 안 돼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잘 구매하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예, 옵션도 좋죠. 디자인 좋죠. 성능 좋죠. 예. SUV 다워요. 사실은 이 랜드로버 차량이. 키로수도 좋죠. 자, 옵션 좋죠. 예, 이렇게 이제 주행 모드를 또 이렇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썬루프까지 있죠. 자, 요 랜드로버 프리랜더 차량 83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여기 보시면은 완전 무사고에 뭐 누유 전혀 없어요. 불량도 없고, 이 차 지금 뭐 상태 최상급 차량입니다. 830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실 혼다 CR-V 2.4 사륜구동 모델이에요. 요거는 가솔린 2400cc, 가솔린 2400cc 모델이고 사륜구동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불량, 누수 전혀 없고요. 성능 보증보험료 19만 6천원 정도 나오고 있죠. 자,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9만 킬로대. 키로수 좋고요. 이 혼다 차량도 아주 내구성 좋은 차량입니다. 예. 웬만해서 고장이 잘 안 나더라고요. 자, 이렇게 전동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 9만 킬로대 키로수 좋습니다. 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iVTEC 엔진 들어가 있고요. 예, 뒷자리 트렁크 공간 아주 활용도 있게 쓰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약간 이렇게 좀 흐릿합니다. 뿌옇게 나와 있고요. 자, 썬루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850만 원입니다.
자, 기아 소렌토 R, 요거는 특별히 가스 차량이에요. TLX 고급형인데 예전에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의외로 금방 나가더라고요. 가스차가. 생각보다 금방 나갔어요. 키로수가 20만 킬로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숙하고 진동 같은 게 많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아주 큰 메리트가 있어요. 09년식 10년형 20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기아 소렌토 가스 차량 820만 원이고요. 금액도 아주 착한 금액이고요. 자, 인기 있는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게 좀 관리를 많이 했던 차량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너무 좋아. 20만 킬로인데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하죠. 네, 7인승 모델이고요. 자, 이렇게 LPG 버튼 이런 것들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 이런 것들 들어가 있습니다. 소렌토 가스 차량 오늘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820만 원이고요. 여기 지금 뭐 엔진오일 교환, 타이밍 벨트 교환까지 했다고 합니다. 자, 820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소렌토 바로 동생이죠. 스포티지 R TLX 고급형 모델, 10년식 11년형 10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820만 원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뭐 누유, 불량, 뭐 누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은색, 뒤에는 리미티드로 붙여놨네요. 자, 10만 킬로, 키로수 정말 좋습니다. 자, 옆쪽으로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시트, 휠 아주 예쁘네요. 깨끗하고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 열선 시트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있고요. 자, 판매 금액은 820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실 차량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4륜구동 11인승 RT 모델이고요. 색상은 이제 자주색, 보라색 이런 계열로 되어 있습니다. 13년식 14년형 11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판매 금액은 850만 원입니다. 뒤에 트렁크 하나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수, 누유, 불량 전혀 없습니다. 자, 11인승 투리스모 차량은 특별히 이제 4륜구동이 있어서 아주 큰 메리트가 있고요. 카니발 대비해서 금액이 훨씬 더 많이 저렴합니다.
자, 11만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자, 실내도 아주 깨끗하고요. 뭐 버튼 시동이라든지 옵션도 좋습니다. 사륜구동이 특별히 들어가 있어서 큰 메리트가 있고 실내도 아주 깨끗하고요. 썬루프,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850만원입니다. 자, 푸조 2008 1.6 차량이고요. 16년식 6년형 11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850만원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수 누유 불량 없고요. 자, 요것도 성능 보증보험료 17만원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흰색이고요. 야, 이것도 뭐 가성비 차량이죠. 16년식 11만 킬로를 지금 850만원에 타실 수가 있습니다. 1600cc 디젤 엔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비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썬루프 위쪽으로 아주 개방감이 엄청나게 좋고요. 이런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푸조 차량이고요. 자, 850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800만원대 초반 차량 13대를 선별을 했습니다. 정말 좋은 차 한번 구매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 좀 전화 한번 주시고요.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이상한 차 판매하지 않습니다. 예, 뭐 침수차 이런 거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수리해야 될 거 아니면 뭐 사고가 난 거는 반드시 명시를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믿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